안 돼? 어머니 나오면 안 줘.
출장 서귀포 갔다네. 이거 걸어놓은 지는 때네. 개인티레 누나.
아버지 출장 갔다 오단 경찰 왔대.
경찰이 신안에 출장 간 오래나 서귀포 출장 간.
버스가 하루에 한 대만 이신때 그때는.
버스 버스가 어선게 버스 몰라 몇 시, 몇 시간에 허랑.
호루에 호나라 났대 아버지가.
개인은 시에 가정하면 만 원대요. 막 사람들 한 번은 동파트 윤대기 아방 운전 운전수난 차에 오르지는 한 오르는 길로 당축 도예 꼬장 사람이 즉각 사노나니 이 운전대 운전 운전대 문 열랑 일로 타라 일로 타라. 그 윤대기 아방에 경헌한 이상 단 운전수 동무로 어디 막 즉각 운전수도 두 사람 하자도 운전으로 오르려는 안 사람인 전부 월평이 우카나 그게 운전 운전대에서 뭐 말도 못 디디고 해도 경행 시에가 우랭하면 응.
출장으로
아이고 이제 이치록 택시들 타고 가가. 응.
종료. 그만하라. 너 전화 받아. 내.